사십구 대 오십일의 하루. 친애하는 당신에게 세상은 완벽한 균형보다는 미묘한 차이 속에서 더 아름답게 조화를 이룹니다. 오십 대 오십이 아니라 사십구 대 오십일의 균형. 그것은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여백을 남기고 유연하게 흐르는 삶을 의미합니다. 노력과 여유의 균형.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가지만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야 할 때도 있습니다. 일 퍼센트의 여유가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하고 더 멀리 나아갈 힘을 주지요. 오늘 당신은 노력과 여유 사이에서 균형을 찾았나요? 받음과 베품의 균형. 완벽한 주고받음은 없지만 작은 차이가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. 한 발 더 다가가고 조금 더 이해하려 할 때 우리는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은 누구에게 마음을 나누었나요? 계획과 흐름의 균형. 인생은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기에 일 퍼센트의 틈은 유연하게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줍니다. 완벽한 통제보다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나아가는 것. 오늘 당신은 그 흐름 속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했나요? 사십구 대 오십일의 균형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완벽을 강요하지 않는 삶입니다. 오늘도 그 작은 차이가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기를 바라며 이 편지를 보냅니다. 따뜻한 마음을 담아 당신의 벗.